한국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성장했지만 우리 사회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고 사회적 신뢰 또한 실추된 상태입니다. 대영화, 외영화, 물질화되는 속에 생태 영성적 삶을 가르치고 회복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고석표 기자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오늘날 한국교회가 적지 않게 변질돼 있다고 진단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한국교회가 물질 만능주의와 탐욕, 소비 지상주의, 세속적 명성 같은 것들에 빠져 있어 세상과 별 다를 게 없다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이 같은 환경 속에서 헤어나오기 위해서는 생태 영성을 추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생태적 영성은 무엇보다 단순함과 공생, 지속 가능성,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본주의 중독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의 아름다움을 향유할 수 있어야 생태적 삶을 추구할 수 있는데 이 같은 내적 능력은 분주한 삶을 멈추는 데서 나온다는 겁니다.
내 분주한 삶을 잠시 멈춰서서 뭔가 느리게 세상과 반응하기 시작할 때 내 속에 창조적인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또 화학비료와 제초제로 재배된 농산물을 섭취하는 것 또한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몸을 학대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건강한 먹거리 문제에도 관심 갖는 것 또한 생태 영성적인 태도입니다. 이와 함께 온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이라고 믿는다면 타인과 자연, 동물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생태적 삶도 회복해야 합니다. 즉 건물과 조직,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 교회가 아니라 최소한의 운영을 통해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섬기고 나누면서 그리스도의 명령을 실천해 나갈 때 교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라도 한국교회가 생태적이지 못하다는 지적에서 벗어나 생태 영성적 신앙을 회복해 한국 사회에서 더욱 영향력 있는 종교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